그냥 플라스틱이었나?
파란빛을 띠죠. 역시 얘도 이렇게 원하는 만큼 반죽을 잘라주신 다음에 손가락으로 홈을, 바람을 넣어야 되니까 홈을 파줘야겠죠. 홈을 너무 얕게 말고 깊숙이 한 칠, 팔십, 팔십 퍼센트 정도 수직으로 파주셔야 돼요. 그래 바람이 균일하게 들어가서 한쪽 부분이 터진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역시 테두리 있죠. 역시 똑같습니다. 사과할 때랑 테두리에다 놓고 펌프를 정중앙에 잘 넣어주시고 원형으로 이렇게 잘 붙이셨으면 바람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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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불어주세요. 대신 얘는 과일이, 과일이 아니죠. 약간 돌고래가 동그랗게 생기진 않았죠. 약간 길쭉하죠. 그래서 바람을 살짝 넣은 다음에 이렇게 길쭉하게 조금씩 이렇게 쓰다듬듯이 이렇게 이렇게 좀 뽑아주셔야 돼요. 앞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또 바람을 한번 쓱쓱쓱쓱쓱 넣어주시고 바람을 또 한번 쓱쓱 넣어주신 다음에 돌고래 이제 입부분, 주둥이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매만져 주시고 눈 부분 이렇게 찌그러 주셨다. 그럼 살짝 또 바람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선풍기를 틀어가면서 돌고래가 가만히 있는 것보다 약간 점프해서 춤추는 듯한 그런 역동성이 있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약간 이렇게 점프한 듯한, 그래서 약간 곡선을 줄 거예요. 자, 이게 모양 불었죠, 이렇게. 그러면 잘 이렇게 또 식혀주시는 게 관건입니다. 모양이 찌그러지지 않고 볼륨감 잃지 않게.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꼬리 부분도 있고 지느러미도 있고 다 있겠죠. 요게 잘 되시면 이제 뭐 샤크도 만들어 보시고 뭐 열대어도 만들어 보시고, 이게 기본입니다. 기본. 기본적인 게 되면 나머지는 그냥 응용이니까 그렇게 어려우시지는 않을 겁니다. 골고루 사방이 잘 식도록 이렇게 골고루 잘 충분히 식혀주시고요. 네, 다 식었다 싶으시면 역시 또 토치 이렇게 갖고 오셔서 아까 계속 보죠. 오늘 여기 보시면 요 끝에다가 잘 대주세요. 열을 가해주신 다음에 어느 정도 열을 가하면 얘가 움직이기 시작해요. 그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뽑아주시면 완벽하게 됐죠. 근데 요거는 뭔가 조금 아쉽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으로 꼬리로 바꿔줄 겁니다. 이렇게 토치를 열을 살짝 주시고요. 조금 기다려 주셔야 돼요. 열이 안에까지 들어가게, 반죽 안에까지 들어가게. 열이 들어가면 얘가 조금씩 이렇게 변형이 일어나요. 설탕이 녹아서. 또 너무 오래 되고 있으면 이제 죽이 되겠죠. 변형이 되기 시작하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만져주세요. 만져주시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꼬리 부분을, 쉽죠? 참 쉽죠? 이렇게 해서 꼬리 부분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난 약간 옆으로 이렇게 얘가 더 역동성을 주고 싶다. 그럼 이렇게 좀 휘어 주셔야 돼요. 옆으로 아직 덜 굳었으니까 이렇게 역동성을 주기 위해서 살짝 옆으로 이렇게 휘어 주셔도 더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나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또 식힐게요. 이렇게 해서 이 모양이 어, 다시 펴지지 않도록 빨리 식혀주세요.
이렇게 다 식혔으면 여기 보시면 손으로 만져서 약간 지저분한 부분들이 이렇게 좀 있어요. 손자국도 나 있고 좀 이렇게 눌려 있고, 그럼 이 부분은 토치로 살짝 살짝 대주시면 없어져 버립니다. 이렇게 광만 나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자, 돌고래가 이렇게 점프하는 모습으로 됐죠. 이렇게 점프하는 모습으로. 근데 뭔가 좀 이상하죠. 그래서 얘는 지금 어, 지느러미가 없어서 그래요. 꼬리까지만 만들어서. 그래서 지느러미를, 지느러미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뭐 간단합니다. 지느러미는 그냥 반죽을 가지고 반죽을 가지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잡아당기신 다음에 삼각형으로 이렇게 좀 뽑아주세요. 이렇게 뽑아주시고 그냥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나. 그다음에 이렇게 잡아당기시고 삼각형으로 끝에 좀 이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쓰다듬듯이 잡아당겨 주시고 또 하나, 둘, 그 다음에 하나 더 등, 등 맨 위에 부분 있죠. 그 부분도 등은 조금만 더 크게, 큼직하게. 그렇다고 너무 날카롭게 만드시면 조스가 됩니다. 이렇게 쉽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먼저 양옆, 양옆을 이렇게 귀엽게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맨 위에 이제 등 마지막입니다. 토치 부분을 살짝 잘 대시고 요렇게 하면 어때요? 아까랑 좀 틀리죠? 이제 진짜 돌고래가 된 느낌이죠? 자, 여기서 뭐 더 자세하게 하고 싶으면 눈알도 만들어서 붙여주고 배 부분도 흰색 반죽으로 이렇게 넣어서 투톤으로 하면 더 사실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남은 반죽으로 밑받침하고 파도 모양을 어, 수플레가 아닌 요번에는 저번 시간에 했던 티레 있죠? 티레 반죽처럼 이렇게 쭉쭉 당겨서 이렇게 한번 꼬아놨을 뿐이에요. 여기에다 이제 돌고래를 붙여주면 더 사실, 사실감이 넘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자, 돌고래를 제가 이렇게 하고 붙여볼게요. 파도 속에서 이제 헤엄치는 돌고래의 모양입니다. 도, 붙일 부분 살짝 데우시고 여기도 살짝 데우신 다음에 동시에 같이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선풍기로 완전히 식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잠깐 식혀줄게요. 식어야 단단히 붙겠죠. 자, 다 식었습니다. 그러면 자, 파도 속에서 파도 속에서 헤엄치고 있는 돌고래 한 마리가 탄생했습니다.